여러분, 천사가 왔어요. 제가 성냥을 못 판다고 저 데리고 간대요. 그래도 안 팔아주시겠다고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는 눌러주실 거죠? 어느덧 마지막 촬영입니다. 이천이십 년 봄, 여름, 가을, 겨울의 낚시와 함께 불태운 <laughs> 네, 촬영이 벌써 마지막이 됐다니 정말 실감이 안 나는데요. 야, 이천이십 년도가 낚시, 낚시야 놀자 촬영하면서 정말 끈기와 인내심, 그리고 기다림의 미학, 뭐 기다림의 여유, 여러 가지를 제가 정말 몸소 익히는 한 해가 되었습니다. 아, 너무 아쉬워요. <laughs> 구독자 여러분, 정말 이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해 주셔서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더 구독자님들을 사랑합니다.
제 평생 처음으로 맞이한 제자, 더 이상 없을 수 있는 제자 김이수 씨. 자, 김이수 씨를 보는 순간 심장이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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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이 덜컹, 덜컹 아, 내려앉았었습니다. 그 제자가 예, 여유님, 음, 하늘풍경님, 나팔붕어님도 이기고 심지어는 은지아빠 조선알킴까지도 깨우셨습니다.
네.
<laughs> 저는 이천이십 년 자랑스러운 제자 김이수 씨를 더 이상 다른 제자를 안 받고 영원한 나의 제자 김이수 씨를 기억하며 김이수 씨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내년에 더 이쁜 여자를 데려올 건데 그 제자 안 받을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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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은 안 받는다고 해요.
<laughs>
빨리. <laughs>
저는 이천이십 년 한 해 제가 카사노바 다니는데 정말 많은 여자를 만났습니다.
네.
우리 예쁜 김이수 씨, 그리고 미인점, 미인점 찍혀서 엄청나게 매력 있는 나이수 앵커, 또 그 기상캐스터 예쁜 여자 있더라고.
<laughs> 네. 네.
저 그 꽃분홍 저 그 사람도 나이수 캐스터야.
아. 아.
그리고 나하고 아주 호흡이 잘 맞았던 저 나이수 스포츠캐스터.
아, 네.
그리고 이제 앞고는 김이수 씨가 언니를 데리고 왔었잖아.
아, 네네.
언니가, 나는 근데 나이 먹은 사람이 싫어서 그런지 언니는 별로더라고. <laughs> 김일수 씨.
<laughs>
그리고 아직도 깨물어주고 싶은 우리 삼수, 김삼수.
네. 네. 아.
음. 그렇게 많은 여자를 만났습니다. 이 여자들을 제가 좋아하면 안 될까요? 시청자 여러분, 물론 우리 구독자 여-, 여러분들과 같이 좋아하는 겁니다.
김이수, 나이수를 좋아하고 싶은 당신. 여기는 고품격 낚시 버라이어티 낚시야 놀자!
놀자! 자, 이수 씨 정말 장장 십 개월이지.
오, 네.
십 개월 동안 고생 많았고, 어?
네. <laughs> 네.
이 여자가 어떻게 낚시를 할까? 어?
네.
이렇게 팔이, 팔 한번 걷어봐봐.
<laughs> 저, 저, 저 좋은데요?
<laughs> 이렇게 얇은 팔로 낚싯대, 저 사공대, 사공대 제 바톤대만한 팔로, 어?
<laughs> 네. 네. <laughs>
어떻게 낚시를 할까 고민을 많이 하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을까 그랬는데, 역시, 응? 좋은 학교 나오고, 응? 공부 열심히 하고 이렇게 끈기가 있기 때문에 그걸 나 제일 먼저 봤거든. 끈기가 있나 없나, 끝까지 갈 수 있나 없나, 그걸 제일 먼저 본 거거든.
아, 네. 네.
이 낚시 유튜브 사상 완주한 사람은 김이수가 최초예요.
네. 아, 정말요?
여성 출연자들이 많이 나왔어, 다른 유튜브에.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왜냐면 주로 나, 남, 이 낚시 채널이 남자들만 주로 보기 때문에 여성 출연자들이 많이 왔는데, 뭐 삼 회, 사 회, 어떨 때는 일 회 나오고 그만두고, 뭐 얼마 안 나와, 나오는 게.
네.
근데 우리 이수 씨가, 어우, 우리, 오, 우리 드디어 김이수 눈물이 터졌습니다.
<laughs> 어떡해요.
<laughs>
<laughs> 아유.
울지 마, 괜찮아요. 왜 울어.
네, 네.
내년에 더 잘해서 나올 건데.
<laughs> 네.
음.
아, 네.
그래서 한마디 해보세요. 음.
저도 <laughs> 전 진짜 면접 볼 때 제가 처음에 인터뷰할 때 대표님한테 여쭤봤던 게 기억나거든요. 혹시 낚시터 가면 매운탕 맨날 먹을 수 있나요? <laughs> 매운탕 너무 좋아해가지고.
<laughs> 음.
근데 대답을 안 하시더라고요. 근데 닭을 그렇게 많이 먹을 줄 몰랐어요. <laughs> 그게 에피소드가 지금도 생각나는데 정말 그렇게 첫 만남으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장장 거의 십 개월 되는 동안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신 덕분이고 너무너무, 어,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도 더 많이 시청자분들 너무 많이 예뻐해 주셔가지고 정말 아, 너무너무 힘이 됐습니다. <laughs> 정말 감사하고요. 아, 추워서 이렇게 어, 십일월에 이렇게 마무리하게 되는 게 너무너무 아쉽고요. 진짜 아, 이렇게 <laughs> 저 눈물이 안 날 수도 있어요. 막 이러면서 장난쳤는데 <laughs> 막 이런, 어, 그냥 막 울컥하니까 <laughs> 민망하네요. 그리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일 년 동안, 어, 좋은 추억을 만들게 됐고요. 낚시라는 새로운 취미를 가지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너무 좋은 스승님과 어, 케이님한테서 좋은 지식들 많이 배워가지고요. <laughs> 제가 낚시 이만큼 할 수 있게 된 것에 저, 제 스스로도 정말 뿌듯하고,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이제 마지막 촬영인데 오늘 이제 무신장 잡고 그러면은 도시어부에서 연락 와.
네. 네.
왜냐면 테크니션이잖아 이제.
<laughs> 네.
남자들 다 깨는데 뭐. 그럼 이만한 테크니션이 없거든 국내에.
아. 아, 네. 아이, 토코만 출연하겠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열심히 하고, 그리고 이수 씨가 울어서 더 길게 오프닝은 못 하겠어.
<laughs> 네. 네. <laughs> 네. <laughs> 아, 그, 그때 또 안, 눈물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울려면 저녁 내 울어. 오늘 자고 갈 거니까. <laughs> 어, 그렇게 하고 오늘 낚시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 스승님,
<laughs> 네.
네, 오늘은 뭐 이제 마지막이기도 하고,
쌍포 스승님?
네.
예, 이수 씨의 이제 최종 점검 하는 겸 일 대일,
네. 네. <laughs> 일 대 일이요?
음, 그래 일 대일로 해.
일 대일, 일 대일?
아.
아니요, 일 대일 아니에요.
<laughs> 나까지 한다고?
<laughs> 일 대일.
아.
네, 네, 네.
인간이 직장생활하기 싫은가 보네.
<laughs>
<laughs> 저는 한 세 마리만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이, 이, 이수 씨는 최고 기록
네.
아, 이수 씨는 최고 기록
해야죠.
아, 전 도전, 네.
도전해야지. 어, 열네 마리 해야지. 어, 어, 어.
나오겠죠? <laughs> 붕어들아, 도와줘. <laughs> 네, 가시죠!
<laughs> 자, 그럼 낚시하러 갑시다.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수가 떡밥을 갭니다. 어흥. 네, 폭풍 집어밥을 만들 건데요. 옥수수보리 사백에 토코텍과 딸기업은 각각 백씩 할 거예요. 근데 오늘은 저희가 인원수가 많아서 이 인분으로 할 겁니다. 짠! 아! 드디어 떡밥 배합을 한다.
이수 씨 축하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네, 다 넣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백. 붕어로라 기대하고 있어. 우선 어흥 섞어주고요. 와, 와, <laughs> 와,
후회된다. 왜 내가 그걸 개고 있었을까? 이수 씨를 시킬걸. 아, 진짜 너무 잘한다.
와, 너무 예뻐요, 색상이.
떡밥 개는 게 이렇게 아름다울 수도 있구나. 어? 난 몰랐어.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이제 물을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들어갔으니까 물은 얼마? 오백을 넣어줄 거예요.
잘도 알아.
네. 자, 어흥 섞어줄게요. 와. 오늘 사용할 미끼입니다. 싹쓰리텐 투인데요. 어분 글루텐 토코텍 세븐, 딸기 어분 토코맥스 쓰리 이렇게 해서 백씩 해가지고 물 사백이랑 섞어줄 거예요. 자, 백 듬뿍 듬뿍. 딸기 어분 네, 듬뿍 이렇게 넣고 어흥 섞어줍니다. 자, 이제 사백일 컵인데요. 큰 걸로 듬뿍 정량 사백입니다. 어흥! 와, 오늘의 미끼입니다. 맛있게 맛있게 잘 되어서 붕어들을 많이 잡게 해다오.
요렇게 십 분 방치했다가 물이 먹으면 이제 치대에서 사용하는 겁니다.
네. 네.
네. 저 업무 시간에 저 이박 삼일로 놀러 나오고.
오! 걸린 거 아니, 어, 고기인 것 같은데. 두 개 같이 잡혔어요? 이렇게 커요.
이렇게 안.
진짜 이렇게 커요.
와.
와, 대박 크다.
야, 이거 진짜 최, 최대화 아니야?
초원의 애들이 힘이 좋네요, 진짜. <laughs> 와.
이게 안전벨트면 어, 어마어마해.
와, 진짜 크다.
오, 시작하자마자 첫스 마십니다. 제가 일 등 할 것 같아요. 마시 마시.
와, 진짜 커.
오, 히트! 야, 대단하다, 나이수. 야, 실력이 엄청 늘었어.
어, 어? 어, 얘 힘 진짜 좋.
대단하네.
대박.
대단해.
와.
엄청 커.
와.
와, <laughs> 대박이다.
와, 얘 완전
야, 이 세상에 이런 걸 잡아.
헬스장 다니는.
<laughs> 야, 이런 걸 제압한다는 자체가 대단한 거야.
와.
야, 어떻게 이런 걸 잡아.
내려놓죠.
어?
어떡해, 진짜.
이 여자 미친, 미쳤나 보네, 진짜.
<laughs> 와.
<laughs> 야,
세상에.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요.
바늘 먼저 빼요.
네, 잠깐만. 아, 고마워. 나이스.
이거, 이거 사, 들고 사진 하나만 찍어.
어.
왜 이렇게 전화를 해? 왔어! 오, 묵직하다. 아, 다 빵이 어마어마하네. 빵이 어마어마해.
와.
자, 일 대 일 대 일입니다. 오, 히트!
오.
아니, 우리가 이렇게 낚시를 잘하는데 왜 지난번에 노진 가갖고는 그렇게 못했을까? 아, 빵도 크기도 하다.
포천의 아들 컴백입니다. 포천의 아들 컴백. 와슈!
오, 나이수 일 등. 아, 대단하다. 아, 어. 아, 대단해. 자, 선두 치고 나갑니다. 그 그녀의 이름은 나이수입니다. 대단합니다.
나이스. 어머머머. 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괜찮아. 놔줘야지. 갈라는 가는 애는 보내야지.
야!
있으면 먹을 거야.
잘 가.
왔어! 포천의 아들인지 상포대령인지 잡으러 갑니다. 아, 잡으러 가는 게 아니고 잡았습니다. <laughs> 상영, 그냥 우리끼리 사이좋게 이 대 이 대 이로 이렇게 끝내는 건 어때?
네.
그냥 이거 이렇게 하고 지금 싸워 갈까? 아름다운 모습으로?
네, <laughs> 좋습니다.
<laughs>
<laughs> 가족끼리 싸우면 뭐합니까?
가족끼리 싸우면 안 돼. 고기 많이 잡으면 뭐 하려고 그래. 아름다운 모습이구만.
네. 이번 건 약간 애기입니다. 와슈.
짜잔! 지난주에 캠이 안 나와서 서운하셨죠? 오늘 제대로 한번 해드릴게요. 언제나 꿈꿔온 순간이 편한 케미 꽂고 시작되고 있어. 그렇게 너를 사랑했던 내 마음을 넌 받아주었어. 붕어들아, 케미 꽂았다. 나와라.
내가 못하게 하려다가 마지막이어서 그냥 하게 한 거야. 중간에 끊으려고 그랬어.
네.
<laughs>
<laughs> 밤낚시 고고! <laughs> 뭐라고 할까요? 만명도 파문앞에 왔습니다. 와!
그래도 금방 올 것 같아서 만나.
대박. 히트!
사 대, 사 대 이야. 우리 두 마리.
사 대 이에요? 와.
와슈. 왔습니다. 와슈.
아니, 오늘 굿바이 나이수인데 굿바이 상포야? 왜 혼자 주인공이 되려고 그러는 거야? 어? 아, 왜 이래?
아, 이번에는 자, 이 그냥 자연스럽게 <laughs> 물고 있었습니다. 이제 글로 갈 겁니다.
참 다 좋았는데.
어어어, 사부님 오른쪽.
오, 됐다!
사부님! 왜 그러세요, 사부님?
포천의 초원 낚시터의 아들 <laughs> 상포입니다. 와슈.
방포 대령님.
참치는 좀 급하게 먹더라고.
어, 옆에 것도 지금 올라온 거 아니에요?
아, 저거는 지금 건졌어요.
와.
자, 포천 어부 출동했습니다. 어슈!
아슈.
자, 이수씨, 진짜 일 년 동안 수고 많았어.
네.
굿바이 나이수.
감사합니다. 네.
어, 장어야, 장어.
고생 많으셨습니다.
기운 내고 고기 많이 잡아.
네, 파이팅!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몇 년 만에 장어를 먹고 우리 김이수 씨 덕분에. 이수 씨, 장어를 저 이수 씨도 배 터지게 먹어보긴 처음이지?
네. 저, 네, 진짜 배 터지게 먹었어요. 와, 이렇게.
돈 좀 썼습니다. 네.
<laughs>
밤을 새고 싶은 사람은 새고.
네.
현재 스코어는 칠 대 이 대 이야. 저놈의 저, 저 인간이, 어?
포천에.
왜, 왜, 왜 저 굿바이 나이수에서 나왔는데 저렇게 지 혼자 잡는지는 알 수도 없는데 장어도 제일 많이 먹더라고.
<laughs>
<laughs> 이수 씨 사주려고 장어를 꽂는데 저 인간이 제일 많이 먹어.
사부님, 왜 그러셨어요?
<laughs>
<laughs>
하여튼 고기도 좀 적게 좀 잡아. 이 부에서는 우리 저 나이수의 활약을 좀 봐야지.
네. 네.
자, 그러면 일 부 여기까지 하고 이 부, 이 부 시작할까요?
화이팅! 네.
괜찮, 조피디님 괜찮겠습니까? 아, 끄떡끄떡하네. 그럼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Coming soon!